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주원입니다. 오늘도 제가 미국 친구 하나 있다고 그랬죠. 이 친구하고 아침에 이제 커피를 마시면서 또 얘기가 시작됐었죠. 야, 너희 나라는 참 민족성이 강한 모양이야. 뭐 쓰러질 듯 하면서도 안 쓰러지고 말이야. 어떻게 같이 발딱발딱 일어서는 거 보면 참 민족성이 강하지. 그래, 우린 단군 자손이다. 내가 농담으로 그렇게 얘기했죠. 사실 우리나라 대통령 한번 역사를 한번 보면 참 기가 막히죠. 건국 대통령 이승만 박사는 망명하고 경제발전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우리나라 현재를 만들어 놓으신 박 대통령은 총에 맞아 돌아가시고, 형무소 전두환이, 그 다음에 노태우, 이명박이 형무소 들어가고, 그 다음에 김영삼이 김대중 대통령은 자기가 안 들어가는 대신 아들들이 들어가고, 또 자기가 대통령 되기 위해서 사람을 죄 없는 놈을 5년 4개월 동안 구속시켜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구속시켜가지고 박근혜도 형무소 가고, 그리고 아직까지 형무소에 아직 들어가진 않았는데 준비 중에 있는 문재인 대통령. 그렇게 보면 참 우리나라 또 왜요? 거기에다가 또 자기 죄를 고백하기 위해서 양심이 있기 때문에 투신자살 노무현 대통령.
하여간 우리나라 대통령은 하나도 성한 사람이 없죠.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럴까? 참 이상하게 역대 대통령이 하나도 성한 사람이 없이 아직까지도 형무소 아직 안 들어간 대통령은 그나마도 국민의 존경을 받지 못하고 흐물흐물 이랬다 저랬다 5년 동안 아직 대한민국을 땅바닥에 떨어뜨렸죠. 자, 중국에 가서 정상 만나서 만찬하는데 얼마나 얕잡았는지 그 사람은 딴 데 약속 있다고 해서 다른 데로 가 할 수 없이 시내 와서 시내 식당에서 밥을 먹으면서 왜 먹었냐 하니까 그 청와대 의전비서관 입만 가지고 사는 사람, 아, 민정시찰하기 위해서 시내에서 밥을 먹었다. 민정시찰은 우리나라에서는 해야죠. 남의 나라는 무슨 민정시찰입니까? 유럽에 가선 정상 사진 찍는데 엘리베이터를 못 잡아가지고 엘리베이터 문 앞에서 앉아서 졸고 있는 사진이 안 나오나. 또 외국에 가서 의장대 사열하는데 마나님께서 대통령보다 먼저 앞에 나와서 사열을 받지 않나. 어느 정상회담에 갔는데 일부러 대한민국을 얕잡아가지고 30분 늦게 오는 동안 거기에 앉아서 꾸벅꾸벅 졸다가 카메라 사진에 찍히지 않나. 하여간 여러 가지 일이 많죠. 이건 하나님보다 더 높다고 자기네 생각하는 김정은 위원장은 개를 선물 받아가지고 개 밥 줄 돈이 없다고 해서 개를 자기 안 키우고 딴 사람에게 주지 않았나. 여러 가지 참 우리나라는 일이 대통령 지나신 분들은 여러 가지 수난이 많죠. 우리나라 역사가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 역대 대통령의 유고 이런 거 볼 때는 우리가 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미국 친구도 얘기가 내가 그래도 미국 사람이지만 너희 나라를 생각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얘기하는 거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날 불러. 그래 고맙다. 생각해 주니 고맙다. 잘못은 잘못이지. 어떻게 다 역대 대통령들이 그렇게 수난을 당할까? 참 알지 못하는 사실이지. 그래서 그 친구하고 그냥 그걸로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냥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가 잘 살까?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가 회복될까? 하기 위해서도 이 방송을 시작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모든 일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